지누션, 2NE1, 빅뱅, 선미를 거쳐 이젠 블랙핑크다. 음악의 신 테디파파 작곡가 테디의 모든 것 출발해볼게요. 안녕하세요. 하랑몰랑 오늘의 영상인 인물탐구는 작곡가 테디 편입니다. 한국 이름은 박홍준으로 1978년 9월 14일 생이고 국적은 미국으로 재미교포 1.5세대입니다. SM, JYP엔 각각 유영진, 박진영 프로듀서가 있다면 YG에는 테디가 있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가수로 시작하였지만 지금은 작곡가로 더 큰 성공을 이루었죠. 하지만 SM, JYP의 대표 프로듀서는 사실상 은퇴를 하였지만 곡 수급 채널을 활성화해서 이들이 없어도 다음 세대 작품을 만들어내는데 무리가 없는데 반해 YG 엔터에서는 현재도 역시 테디에게 모든 프로듀싱을 맡기고 있을 만큼 의존도가 높은 건 사실이죠. 이렇듯 YG에서는 프로듀서 오디션을 통하여 테디를 이을 대표 프로듀서 키우기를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지누션 뮤직비디오에 같이 출연하면서 얼굴이 알려졌고 1998년 정규 앨범으로 데뷔하여 원타임에서 테디는 리더와 메인 래퍼, 프로듀서를 맡았습니다. 무대 때마다 들고 나오던 수건은 엄청난 유행과 함께 남달랐던 스웩를 보여주었죠. 원타임이 인기를 끌자 너희가 하는 건 힙합이 아니다. 단순 상업적인 음악을 하면서 힙합을 논하지 마라 등 당시 언더 래퍼들이 원타임을 저격하는 발언들을 많이 했었는데요. YG에서 발간하였던 힙합 잡지 YG 바운스에서 테디 인터뷰를 찾아보면 본인은 모든 걸 보여줄 준비를 하고 있고 현재 그들을 위해 이를 갈고 있다고 인터뷰에서 밝혔었죠. 5집 앨범 이후 멤버 군입대로 곧 재개하겠다라고 발표했지만 2007년 비공식적 은퇴 무대가 되어버렸고 이후 양현석은 제2의 원타임을 기획하여 빅뱅을 제작하였다 발표했을 만큼 원타임은 빅뱅의 아버지 격입니다. YG 메인 프로듀서는 원래 페리란 일본계 미국인이었고 YG의 모든 곡을 프로듀싱하는 역할을 담당하였으며 미국에서 유행하고 있는 파티 중심들의 곡들로 선구자 역할을 하였지만 그 당시 한국에서 유행하고 인기 있는 곡들과 정서적으로 맞지 않다는 혹평도 많이 들었었는데요. 그로 인해 본격 메인 프로듀서가 페리에서 테디로 바뀌었고 페리가 아끼는 아티스트는 바로 테디와 지드래곤을 지목하였습니다. 한편 언젠가 GD가 이런 말을 했었죠. 페리는 시대를 잘못 만난 불운한 천재라고.
테디의 프로듀서 능력은 처음부터 발군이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원타임 1집에서 페리와 송백경의 조합으로 사랑받았으며 테디 중심의 메인 프로듀서로 작업한 원타임 3집 어머니를 발매하였으나 애매한 결과만 남겼죠. 각종 힙합 관련 커뮤니티에서 올해 최악의 힙합 앨범 2위에 오르기도 하였고 송백경보다 테디의 프로듀스 비중이 늘면서 온갖 혹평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지누션의 명곡 AO의 작곡가 편곡을 맡으면서 본격 테디는 작곡가로서 인정을 받기 시작합니다. 이후 세븐의 대부분 곡을 핸들링하였고 또한 2NE1의 거의 모든 곡을 만들어내며 정상의 반열에 올려놓았죠. 간혹 YG는 테디 혼자만의 공간으로 음악색이 다양하지 못하다고 지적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빅뱅 성공 과정을 보자면 라라라인 R&B로 데뷔하고 거짓말인 댄스 음악으로 확 뜨더니 Fantastic Baby로 EDM 팬층을 넓혔으며
Wow, fantastic, baby.
마지막은 트렌디한 힙합 음악으로 대한민국을 선점하였습니다. 현재 최고의 여자 아이돌인 블랙핑크만 보더라도 EDM인 붐바야, 힙합인 휘파람, 트랩인 Kill This Love, 마지막은 트로피컬 댄스 음악인 Forever Young까지. 이렇듯 YG는 힙합만 한다는 건 단순 편견이죠. 또한 JYP를 떠난 선미에게 가시나라는 강렬한 컨셉의 곡을 선물하기도 하였는데요. 이런 천재성 아티스트 능력은 엄청난 노력에서부터 나오며 테디는 스튜디오에서 세계 각지의 음악을 듣고 곡 만드는데 하루 18시간을 매일 할애한다고 하네요. YG 하면 표절이란 꼬리표가 항상 따라다니죠. 과거 2NE1의 I Don't Care가 라이오넬 리치의 곡과 비슷해 표절 의혹에 휩싸였고 뿐만 아니라 빅뱅의 맨정신 등 테디의 곡들은 많은 표절 시비가 있었지만 드디어 선미의 주인공이라는 노래로 표절 의혹이 크게 터집니다. 영국 가수 세린콜의 Fight for This Love와 비슷하다는 건데 실제 두 곡을 함께 들어보면 곡의 흐름이나 전체적인 분위기가 비슷하게 느껴졌지만 그는 100% 창작물이라고 입장을 전하기도 하였죠. 100% 표절인 것과 하지만 이도 어느 정도 이해는 가는 게 테드는 레퍼런스의 제왕으로 참고하는 음악들이 엄청 많고 그 말은 전 세계적으로 모든 음악을 들어야 하는 직업임과 동시에 대중적이지는 않지만 DJ들이 주로 트는 음악의 색이 많이 묻어있는 건 당연한 일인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로 인해 선구자 역할은 물론 대중의 입맛에 맞게 재해석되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 이미 음악적 패턴이 유사하게 머릿속에 심어져 있을 것이라 판단되네요. 2013년 스캔들로 알려진 테디와 한예슬의 열애는 사실로 밝혀졌고 둘은 쿨하게 연인관계임을 밝히며 공개 연인으로 4년간 행보를 이어왔죠. 연기대상 시상식에서 한예슬이 테디에게 보내는 메시지 또한 화제였는데요.
너무 사랑하는 나의 남자친구 테디에게.
하지만 4년 만인 지난 2016년 10월 둘은 결별하였습니다. 이후 최근 한예슬은 개인 유튜브의 Q&A 영상에서 특히 가장 사랑했던 사람에 대해 전 남자친구라고 말해 눈길을 끌었었죠. 그리고 테디는 블랙핑크 제니와도 열애설이 있었는데요. 18살 차이의 프로듀서와 가수와의 만남으로 타이밍이 전 연인과 헤어지고 얼마 안 지난 때의 소식이라 진짜인 줄 알았는데 YG에서는 사실과 무관하다고 결국 루머로 판명났네요. 저작권으로 연 9억씩 벌어들이며 투썸 커피숍부터 현재는 건물주까지 테디는 140억대의 강남의 빌딩을 소유하고 있으며 4년 전 서울 한남동 고가의 주택을 낙찰받은 것으로 알려지며 화제가 되었는데요. 법원 경매로 나온 한남동 유엔빌리지 내 단독주택을 67억 1천만 원에 낙찰받았었는데 이전 소유자는 정몽선 전 현대시멘트 회장집이어서 더욱 화제였죠. 지금 이 주택은 200억 원이 넘는 가치가 있다고 한 매체에서 밝히며 진정한 money swagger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은 작곡가 테디편 인물탐구를 해보았는데요. 새로운 장르, 새로운 노래로 우리의 귀를 계속해서 호강시켜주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가시는 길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며 그럼 안녕!